저희 샅바TV와 함께 해주시고 계십니다. 첫 번째 판은 증평군청의 김진 장사가 승리를 가져가면서 1대0으로 앞서 나가고 있습니다. 들배지기가 주특기인 양 선수인데요.
김진 장사가 천하장사 1회 백두장사 5회를 했습니다.
네. 네, 굉장히 화려한 선수죠. 네.
그래서 경험이 많기 때문에 확실히 노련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네. 네, 맞습니다. 네, 저희가 오늘은 카메라 한 대로 진행이 되고 있기 때문에 양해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그만큼 저희가 최선을 다해서 중계를 하고 있으니까요. 저희가 여러 대의 카메라로 <laughs> 보시는 것만큼 박진감 있는 중계를 해드릴 수 있도록 노력을 하겠습니다.
자, 이제 두 번째 판이 시작되는데요.
네.
이재광 선수는 시작과 동시에 먼저 선제 공격을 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과연 김진 장사를 막아내고 승리를 거둘 수 있을지 둘째 판 시작했습니다.
아, 방금은 첫 번째 타이밍에 이재광 선수가 밀어치기를 구사를 했는데
네, 지금 김진 장사 다시 공격 들어가는데요. 아, 치열합니다, 이 선수!
잡치기! 배지기!
잡치기에 이은 배지기로 김진 장사가 두 번째 판도 승리를 가져갑니다. 네.
아, 이재광 선수가 밀어치기, 잡치기 기술을 먼저 선제 공격을 했지만 김진 장사가 노련하게 그 대치기로, 배지기 기술로 이어서 마무리를 했습니다.
네.